마법의 빗자루!
마법의 빗자루! 이야!
<laughs>
하!
또 기절해 있어 저기.
마법의 빗자루!
<laughs> 아, 만화 없나?
정상에 간다고 정상이 아니고 우리가 마음 먹은 게 정상이다. 우리가 여기 정상이라고 마음 먹으면 그곳이 정상이 되는 거예요.
<laughs>
맞아요.
제가 술 취한 것 같다. <laughs>
어.
지냈나요?
아, 잘 지냈지? 야, 뭐 장비도 좋다 이거. <laughs>
저 산 잘 못 타서 장비라도 챙겼어요.
아, 그래 그래.
네. 이거 등산화도 신었어요. 잘했죠?
어, 잘했어 잘했어.
아, 다리 지날 것 같은데, 오늘 이렇게. 아, 자다가 다리 지가 살짝 나던데. 살짝, 살짝.
<laughs> 자다가?
아, 살짝.
다 묶었어?
네.
오케이.
가자.
저만 화사하네요.
남자들 이렇게 다녀요.
<laughs> 나는 이렇게 다녀요.
아, 승민 책임에 택시배신 거 같나?
아메리카노 갖고 왔어요.
아, 이거 그 알리에서 파는 2만원짜리.
지었는데, 어제.
어, 진짜요?
아, 나.
어,
응.
2만 원이 않네.
아디다스 같지?
네.
근데 아디다스 아니야.
근데 아디다스 로고가, 아, 그게 있네.
<laughs> 짭이야 짭.
체질이 있네.
어.
근데 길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, 맞죠?
어.
너 뒤늦까지 아니야.
진흙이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? 어?
야간도만 하는 걸로 이야기했어요.
저번에 일로 갔던 것 같은데 여기 폐쇄했네? 근데 여기 땅 잘 해놨다 이거.
응.
예전에 이렇지 않았었는데.
사람들이 계속 많이 오니까 재정비 하나 오지.
그런가 봐.
어, 이 나무 승민이 형이 작년에 부순 거 아이가?
아, 이거?
그때 들고 막 땡겼다 애가 막.
아, 내가?
아.
화이팅 화이팅!
아, 힘들어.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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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화이팅!
아, 뭐 기름 빡센 건 아닌 것 같은데.
맞아.
좀 힘드네.
응.
이거 <laughs> 어디서 본 장면인 것 같은데.
아, 나.
아.
그때 쉴 때 커피 먹으면 되겠다.
언제 힘들 또.
저기 가서 쉰다며요.
아, 독이나, 그게.
어?
독이나. 한 시간 더 가야 될 건데.
안 보이는 미래다.
한 30분 가야 될걸.
1시간 더 된다고요? 아, 그래. 30분만 가고 쉬자.
오케이.
으아! 아, 앉아라, 이게.
근데 오빠 여기 앉아요.
아, 난,
의자도 갖고 왔거든요.
아, 의자도?
네.
이거 좀 많이 챙겼더라. 어젯밤에 이거 챙긴다고 늦게 잤단다.
어.
겁나 귀여운 의자. 짜잔.
그거 아까 애기자 스타일인데.
이거 이렇게.
그냥 앉아 지나.
네. 이렇게
<laughs> 야, 의자 부러질 것 같은데.
안 부러져요.
야, 준비 많이 했네.
저는 등산 오랜만에 한단 말이에요.
아, 시원하네.
어, 안 쓰다.
응.
고소하죠?
응.
보리차 같죠?
응.
아, 약간 그런 느낌 있네.
커피 들어있어?
네. 더 줄까요?
나한테 줘, 내가 들어줄게.
아, 진짜요?
응.
야, 내가 말했잖아. 지금 승민 가방 다 가지고 되자고. 운동경 한 운동경.
응.
누구지?
빈통?
네, 진짜.
아니야, 그럴 수 있지.
그냥 그거 들고 집에 가봤다.
대박, 대박. 이것도 있어요.
아, 또 있어?
나중에 이거 먹을래요?
아.
뭔데? 탱귤?
이거 젤리.
아, 젤리가. 아, 많이 아프니까. 많이 아픈지 모르겠다. 조금씩 조금씩 아프겠지.
아, 뭐 강아지한테 손 흔드는 줄 알았어.
나도 뭐 고양이나 강아지인 줄 알았다.
그래, 시간이 없어.
자, 고고고! 가기 싫은 것 같은데.
어?
가기 싫죠?
집에 가고 싶다.
다 왔어, 다 왔어.
와.
아, 보이네.
어.
건물.
감사합니다. 차도 저거 있. 두부김치.
아니.
저거 없이.
아, 메뉴판 뭐 없어?
간단하게 또 못하고 그러니까 또 이대로 또 간단하게 산에 좀 드시라 하니까
아, 난 튀김 우동 먹을래.
어.
저 혹시 라면이나 먹는 김치는 없죠?
예, 김치도 없어. 김치라면 해야지. 김치라면은 못
아, <laughs> 김치를 먹으려면 김치라면 해야지.
막걸리 맛있어요.
됐습니다.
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
이거 먹고 바로 라면 먹으면 된다.
응.
꿀맛이다.
와.
아, 시원하다. 라면 먹자.
아.
아.
시원하지, 그냥.
어.
근데 왜 이렇게 달아요? 원래 이렇게 달아요, 막걸리?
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안 단대.
맞죠?
물이랑 먹어서 꿀이야.
<laughs>
<laughs>
맞아.
그러네.
심지어 콧물 좀 닦으면 안 되나?
응.
아이씨. 고양이 너. <laughs>
아, 안 그래도 콧물 닦고 싶었는데 휴지 받아야 돼.
잘 먹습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우와. 아우, 쉣. 여기 뭐예요?
<laughs>
힘들어.
스톱, 스톱, 스톱.
왜?
잠깐 시작.
야, 뭐 얼마나 왔다고 벌써 쉬어.
아니, 갑자기 움직이니까 다리가 좀 무리가 가네. 힘들면서 괜찮아.
야, 산장에서 온 지 1분밖에 안 되는데.
그니까.
<laughs>
아, 이거 뻥치네.
아니, 보면 왜 이렇게 약해졌어?
중량이 올라간 만큼 그 중력 9.8 그것도 부하를 많이 받는단 말이야. 나 이제 그걸 더 이겨내고 올라가려니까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거지.
물은 내가 다 들고 있는데.
그래, 맞아.
<laughs>
아, 물과 텀블러.
그 이상 내가 체력 쪘다 이가 살이.
아, 더 무겁네.
아, 힘들다 힘들다.
맞다, 내가 90kg가 안 된다. 이거 다 아파.
살찐 사람들이 왜 헥헥거리는지 내 요새 좀 마음을 이해하고 있다 저거. 옛날에 아니면 뭐 그러면 가지고 왔는데 힘들다 그러니까 엄살이라 생각했거든 옛날에는. 아, 근데 그 사람들의 마음을 내가 요새 좀 이해를 하고 있다. 그래서 역시 사람은 당해봐야 안다. 자, 아니야, 니 들어갈래?
네.
그래.
그 대신 오빠가 이거 들어요, 그럼.
오빠 좋지. 필요했다.
어. 안녕. <laughs> 오늘은 등산하러 왔어요.
슈.
연기해라.
광님
예.
<laughs>
어떤가요 기분이?
제가 지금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진짜요?
<laughs>
아, 광님 배 한번 보여주세요.
으아!
<laughs> 아유, 광님 큰일 났네.
부의 상징, 부의 상징.
여러분 여기 능선 보세요, 능선.
신아, 신아, 신아. 시작, 시작.
<laughs> 아, 또 쉬세요. 또 쉰다고? 지금 일행이 뒤처져서 기다리고 있어요. 지금 너무 힘드신가 봐요.
갑시다.
그래도 미소를 잃지 않네요.
아,
그쵸?
실성, 실성.
실성했대요, 실성. <laughs>
어? 한 번에 점프로 가까이 간다.
빨리 오세요.
슈!
<laughs>
아, 부끄러워.
몸이 무거워서 안 가지고.
여기 물이 나오고 있네요.
어? 잠깐 쉬었다 가자.
여기 때 여기서 물 마시던데.
아, 그래, 물 떠갔던 것 같다.
여기
어.
왜 생각한 거.
부엉이 오빠가 목마르다고 해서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잠시만요. 오빠 여기요.
아, 물 안 먹는다, 안 먹는다.
<laughs> 아, 오빠 근데 이거 정상 어디예요?
쉴까?
<laughs> 쉴까? 아, 자꾸 자꾸 쉬니까 자꾸 자꾸 쉬고 싶어.
아, 뭐야,
마치 저의 삶과도 연관이 있네요. 산을 통해 많은 걸 배웁니다. 산은 우리의 인생이다. 쉣! 아이고 힘들어. 부방.
마음의 빗자루, 이야!
<laughs> 어! <laughs> 앞으로 그러자. 앞으로 마법의 빗자루를 이용하자.
아, 졸라 힘들어.
오빠 그래도 정상에 가면 기분이 얼마나 좋을까요?
나 정상 다 온 것 같은데?
정상에 간다고 정상이 아니고 우리가 마음 먹은 게 정상이다. 우리가 여기서 정상이라고 마음 먹으면 그곳이 정상이 되는 거예요. 맞아요.
제가 술 취한 것 같다. <laughs>
아, 정상 안 나와.
쉴까?
우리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. 저기가 끝이라고요?
어, 저거.
그래, 여기까지 와서 포기할 순 없어.
달린다.
마법의 빗자루!
마음의 빗자루! 이야! 하! 아,
<laughs>
흘러잖아.
이제 또 20분 못 가지.
아.
저렇게 됐어.
또 기절해 있어, 저기.
아이고, 저렇게 됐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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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마법의 빗자루!
아, 다 섰다. 많아.
<laughs> 아, 만화 없나? 거의 5분이면 다 오는데?
진짜?
응. 아니구나, 아니구나.
근데 이렇게 가면 진짜 15분도 더 걸린다.
뭐라고?
네?
뭔가 날 저격하는 느낌.
<laughs> 이렇게 가면 15분 간다고? <laughs>
눈치는 빠르네. <laughs> 눈치는 빨라.
아, 진짜 다 온 것 같은데?
여기서 이제 절로 올라가야 돼.
어? 휴식을 원하는가? 내가 자네에게 휴식을 줄 수 있는데. <laughs> 새소리가 좀 듣고.
여유가 없네, 삶에.
그러니까 산은 올라가면서 막 이렇게 해야지.
맞아. 그게 인생의 진리인데.
이제 200m 남았어. 200m 얼마 안 남았어.
감흥 없다. <laughs> 4, 3, 2, 1, 출발!
뭐 추가 추가 추가. 5초 추가 안 되나?
오.
<laughs> 5초 추가.
그럼 오빠 5초 뒤에 와요. <laughs> 버리고 가자.
오케이.
이제 버리기 시작했나?
<laughs> 이게 웃겨요? 전 힘든데? 우와, 저기 예쁘다.
우와.
그쵸?
어. 저기가 아마 신불산 가는 코스일 건데.
김부다 화이팅!
굿모닝.
굿모닝.
<laughs> 겁나 여유로운 척하네.
<laughs>
나 이거 캔미 오빠랑 등산 안 할래?
왜?
캔미 오빠 너무 힘들어요.
아, 나는 그 다 쉬게 해주잖아.
아, 맞아요.
<laughs>
<laughs> 근데 맞아, 그건 맞아.
오. 아, 오늘은 심정지 할 뻔했다.
하나, 둘, 셋.
나 사진 하나 더 찍어줘.
네.
우리 앞에 찍은 아저씨 좀 멋있더라. 다음은 신불산이다.
형, 미안한데 음성 지원 안 된다.
됐어요.
오케이.
나도. 아씨, 이거 어떻게 안 돼.
어?
이렇게 안 되나?
어.
원래 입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, 이거?
<laughs> 그것까지는 보이진 않는데.
됐나?
잠시만요, 오빠 잠시만요.
아, 다시 진행 같은데.
신불산이랑 같이 해야 돼요.
됐나?
됐어요? 어?
어.
아니, 구강역번 좀.
야, 부서질라, 부서질라.
야, 근데 좀 약간 눌리는 것 같은데, 그거.
<laughs>
한 120km 나가는 사람 타면은 안 될 것 같다.
아, 오빠 때문에.
<laughs> 왜 안 됐다?
야, 이거 물어줘야 된다. 이 정도면 물어줘야 된다.
왜? 왜?
아, 오빠, 이게 뭐예요?
왜, 뭐 문제인데?
이거 더러워졌잖아요. <laughs> 이거 다 갈렸잖아요, 오빠 때문에.
승명한 거야, 이거?
아, 너가 더 무거워서 그래.